그 알바 공고를 보고 일단 제가 문의를 드렸죠. 어떤 일이냐고, 혹시 보이스피싱 아니냐고. 그러니까 절대 보이스피싱은 아니고 자기네들 물품 대금 회수하는 업무고, 뭐 출퇴근 필요 없이 시키는 것만 하면은 하루에 20에서 40만 원 정도 교통비까지 다 챙겨준다고. 불법적인 건 아니라니까 하기로 했던 거죠. 지시사항으로 해가지고 카톡을 보내줬는데 내용이 좀 이상한 거죠. 일단 가명을 써야 되고, 고객을 만나면은 절대 먼저 접근도 해서도 안 되고, 자기 지시가 있을 때까지 움직여서도 안 되고, 하여튼 뭐 내용 자체가 그냥 정상적인 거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치안센터에다가 문의를 드렸더니 이건 보이스피싱이다 해가지고 112 신고해서 경찰분들 도움을 받게 된 거죠. 그때 빵집이었을 거예요. 빵집 앞에 흰색 셔츠에 무슨 바지 색깔에 검은 마스크 쓴 사람이 있냐 없냐 이제 만나라 그래가지고 가서 안녕하세요 하니까 그냥 봉투를 준 거예요. 쇼핑백을. 받자마자 한 분이 그 사람을 체포를 하고 나머지 한 분은 저를 따라오신 거예요. 저한테 돈을 준 사람이 피해자인 줄 알았죠, 저는. 이거 대출 사기당했구나 그 생각했었거든요. 돈을 쪼개게 하는 거죠. 여러 명한테 그냥 다 분산을 시켜가지고 자기들한테 송금을 하게끔 만들어요. 사람이 만나가지고 그 쇼핑백 하나 건네주는 건데 제보하지 않는 이상은 찾기가 힘들죠. 없애진 못하더라도 최대한 막기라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사기 당한 사람들은 이제 목숨까지 내놓거든요.